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루카입니다. 나나프로젝트 IUM 실행을 위한 100일 미션 중 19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IUM에서의 작은 실천과 일상의 변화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IUM의 인생 기록 나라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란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는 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이란 표현을 참 많이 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숨을 내쉬는 순간부터 자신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각자의 환경 속에서 숱한 희노애락의 과정을 거치며 마지막 숨을 멈출 때까지 자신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지구촌에서 살았고 지금도 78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2100년에는 지구촌 인구가 110억 명을 넘을 거라는 예측을 하기도 합니다. 통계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28번째로 인구수가 많으며 대략 5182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지구촌 곳곳에서 각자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의 인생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나의 인생은 누가 기억을 해줄까요? 우리는 과거 사람들은 기록을 통해서 그 사람을 알아갑니다. 주로 역사적 위인이나 유명인, 연예인, 단체나 가족의 역사에 기록된 인물들을 기억하고 간접적으로 알아갑니다. 기록 문화가 대중화되기 전에는 개인의 인생 기록을 남긴다는 것이 소수 사람들의 이야기였지만 지금처럼 스마트폰과 SNS가 보편화된 시대에는 누구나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 인생 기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또한 1인 미디어의 발달로 혼자서도 얼마든지 자신의 영상 기록을 남길 수 있고 이러한 기술력과 시스템은 갈수록 더 발전해 갈 것입니다. 기록 문화 또한 지속적으로 발전해 왔으며 인류 역사상 활자의 활용이 기록 문화의 꽃이라고 한다면 스마트폰 시대의 동영상은 기록 문화의 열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글과 사진, 영상으로 남겨진 기록이 지금의 자신을 말하고 훗날 후대에 기억되어질 자신의 모습입니다. 빅데이터 시대에는 데이터가 있어야 존재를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의 인생 또한 아무런 데이터가 없으면 그 사람은 아무도 기억해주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의 시대는 스스로가 자신의 삶을 기록하는 시대입니다. 나의 생각과 일과 인생을 기록하고 공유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에 기록 문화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IUM 인생기록 나라는 이러한 기록 문화를 함께 이루어가고자 합니다. 막상 자신의 인생 기록을 정리하려고 해도 혼자서는 차일피일 미루게 되고 특별한 계기가 없으면 마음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IUM 인생기록 나라는 인생기록사 이재관과 함께하는 나라입니다.
자신의 인생 기록을 스마트 영상으로 정리하여 내 인생극장 100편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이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의 인생을 하나둘 정리하고 기록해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또한 인생 기록나라 국민이 되신 분들은 각자 자신의 인생을 영상 기록으로 남기며 시대에 맞는 기록 소통법을 습득해 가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과 인생 기록나라 운영 시스템에 대해서는 추후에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나나프로젝트 IUM 인생기록나라에 대하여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생기록사 이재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나나프로젝트 IUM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비대면 사회를 대비한 자기 성장과 행복 추구를 위한 온라인 놀이터입니다. IUM 건국놀이와 창조놀이를 통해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나나프로젝트 IUM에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날이 꿈을 현실로 이뤄가는 행복한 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